pinkfong 구독해!
hogi! 응. <laughs> 어?
아야 아야 아파 도와주세요. 응 응 응. 아야 아야 아파 치료해주세요. 응 응 응.
무슨 일이야?
눈 쌓인 언덕 위에서 썰매 타다가 눈덩이에 걸려 넘어졌어요.
오, 저런 저런 조심해야지. 치료해줄게.
고마워, hogi.
아야 아야 아파 도와주세요. 응 응 응. 아야 아야 아파 치료해주세요. 응 응 응. 무슨 일이야?
선물 상자 들고 걸어가다가 얼음판 위에서 미끄러졌어요.
오, 저런 저런 조심해야지. 치료해줄게.
고마워, hogi.
아야 아야 아파 도와주세요. 응 응 응. 아야 아야 아파 치료해주세요. 응 응 응. 무슨 일이야?
높은 트리 위를 장식하다가 의자에서 꽈당 넘어졌어요.
오, 저런 저런 조심해야지. 치료해줄게.
고마워, hogi. <laughs> 아야 아야 아파 도와주세요.
응 응 응.
아야 아야 아파 치료해주세요.
응 응 응. 무슨 일이야?
있잖아, 쿠키를 굽고 있었는데 오븐 속에서 쿠키 꺼내다 뜨거운 쟁반에 데었어요.
오, 저런 저런 조심해야지. 치료해줄게.
고마워, hogi.
여보세요, hogi입니다.
hogi, 니니모가 아픈 것 같아. 우리 집에 와서 봐줄 수 있어?
뭐? 무슨 일이야?
니니모가 트리 위로 점프하다가 넘어져서
꼬리를 다쳤어요. 오, 저런 저런 조심해야지. 치료해줄게.
고마워, hogi.
<laughs> 영상 재밌었어? pinkfong 플러스로 다양한 놀이 활동도 즐겨봐. 지금 무료로 시작해봐.